안녕하세요. 감성골프 최원진프로입니다. 모든 골퍼들은 다 각자의 스윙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형이 모두 다르고 스타일이 다 다르고 배웠던 방식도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스윙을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데요. 스윙은 다 다르지만 모두가 지켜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척추각인데요. 이 척추각이라는 것은 제가 굉장히 중요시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프로님들께서 이 각의 중요성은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의 내용은 척추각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각을 펴는 동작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 내용을 처음 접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드레스 때 우리가 잡고 있는 이 척추각을 스윙 내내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피니쉬가 만들어지면 꼿꼿하게 서 있죠. 근데 이 펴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찍 펴져 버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얼리 익스텐션이 나오게 될 거고요. 아예 안 펴져 버리면 어정쩡하게 스윙이 나오면서 헤드 스피드가 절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순간적으로 힘을 빡 쓰게 되면 그 반동에 의해서 몸이 살짝 뒤로 젖혀지고 척추의 각은 펴지는데요. 바로 이 동작을 이용하는 겁니다. 계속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적정한 타이밍에 힘을 다 썼으면 그 힘을 길게 더 빠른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익스텐션을 이용해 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어드레스 때부터 백스윙, 그리고 볼이 맞기 전까지는 절대로 펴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핵심 동작은 바로 볼이 맞은 다음 동작인데, 우리가 볼을 맞출 때 힘을 극대화하고 그 힘을 활용해서 볼을 맞추기 위해서는 왼쪽에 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몇 번 설명드렸지만 회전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왼쪽 벽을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왼쪽에 벽이 잘 잡혀 있다고 하면 왼발의 체중은 앞꿈치에 실려 있습니다. 그런데 볼이 맞고 난 다음에도 체중이 앞쪽에 실려 있으면, 자, 그대로 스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얼리 익스텐션, 바로 이때 나오는 겁니다. 적절한 시기에 왼쪽 골반이 빠져줘야 되는데 왼쪽 골반이 빠져지지 않고 계속 벽만 만들면 얼리 익스텐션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절한 타이밍에 왼쪽 골반을 빼주면서 회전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체중이 앞쪽에 실려 있고 벽을 만들고 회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앞꿈치에 있는 체중이 뒤로 빠져줘야 합니다. 이 타이밍에서는 척추각을 유지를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볼을 맞출 때 볼만 이렇게 맞추진 않죠. 계속 길게 빠르게 써줘야만이 헤드 스피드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데, 이 구간에서 막힘없이 헤드 스피드를 계속 빠르게 유지를 시켜주려면 민첩하게 길을 열어주고 척추각을 펴줘야 합니다. 자, 볼이 맞았어요.
왼쪽 벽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체중은 앞꿈치에 있습니다. 볼이 맞은 이후에 바로 왼쪽 발의 체중은 뒤로 가고 여기서부터는 자연스럽게 펴주는 겁니다. 자, 연결 동작을 보면 볼이 맞은 다음에 자연스럽게 각이 펴지면서 높이가 높아졌어요. 헤드 스피드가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이 타이밍이 빠르거나 늦거나 이거 두 가지입니다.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 방식대로 적절한 시기에 익스텐션을 만들어내주면 헤드 스피드가 엄청나게 빨라집니다. 근데 이 동작은 구분 동작이 아니라 연결 동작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연습량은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이 타이밍이 익숙해지고 일정하게 만들 수만 있으면 정말 다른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볼이 맞을 때는 벽을 만들기 위해서 왼쪽 발의 체중이 앞에 있습니다. 이 다음에 빠른 회전을 만들기 위해서 왼쪽 발의 체중은 뒤꿈치로 보내줍니다. 이때 하체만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체와 이 클럽도 스피드를 잃지 않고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척추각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타이밍, 이 타이밍에 각을 펴주는 겁니다. 자, 벽을 계속 만들고 척추각을 계속 유지하면 절대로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더 빠르게 휘두르기 위해서는 반동을 이용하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척추각을 튕겨주는 겁니다. 자, 벽 만들고 왼쪽 팔 체중 뒤로 빠지면서 척추각 펴지면서 스윙. 척추각을 최대한 유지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 적절한 타이밍에 익스텐션을 만들어내면서 펴줘야만이 헤드 스피드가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이 방법으로 모두 비거리를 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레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레슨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